안녕하세요. 프리첼 로블기사입니다. 오늘은 또 알파벳 로어 그 51곡이고요. 그 저번에 제가 이거 다른 거 보셨는데 네, F가 좀 무서웠습니다. 일단은 가기 전에 여기 원 발견 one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알파벳 그리고 또 넘버로어 4까지 있어요. 일단은 가야 하는데 들어가지나? 들어가지나? 왜 들어가지 않네요. 아, 들어가지 않네요. 그럼 1인칭으로 하면 안 되네요. 일단 잠깐만요. 들어가기 전에 영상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할게요. 저 U 이거 보니까 뭐야 A S 아 뭐야 이거 누를게요. 아, 못 누르겠다, 알파벳 때문에.
A B C D E F G H I J
됐다. 이때 잠깐만.
N
와, 여기가 너무 많다. 덤벼 씨. 오, 완전 큰일 날 뻔했어요. 근데 여기 어떻게 나가죠? 나가면 이거 버튼이 없네요. 일단 재설정 해볼게요. 으악! 제가 이거 따라오라고 할 때 볼게요. 야야 따라와 요놈아. 어, 뭐야? 응, 아무것도 못하죠. 저 뭐야? 근데 새로 알파벳 또 막 차. 아니요? 들어와 들어와. 으아! 야 친구 이거 열면 어떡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알파벳으로 엄청 많아. 여기 맞고 X V K R K M L U 여기 많은 친구들 있고. 제로 4. 아, 그냥 죽을래. 아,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여기 가보면 이거 번호 넘버 1이야 2, 3, 4 이거 많이 있대요. 그리고 이 탈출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탈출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영상이 있는데 그거 보실래요? 그거 그 넘버로어 4가 나왔거든요. 이 영상 보실래요? 아.
자, 여기 보는데 X를 발견한 원. 그리고 원이 이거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자, M이 이거 1을 발차기라고 이 X 분신을 쓰고 M이 이렇게 이 펀치, 그리고 X 또 때리고 고물 Y가 고무조하고 X에게 원 또 이게 바로 X의 복수죠. 친 어서 가라. 여긴 알파벳 워시크이 아니야. 빨리 빨리 가주세요. 뭐, 집 가는 중이야? 와! 뭐야? 뭐야? 이거 왜 안 돼? 안 돼! X를 데려갈 수 없어! X를 곱하기로 쓰라는 거야? 에헤, 우리 알 차례야. 1 더하기 1. 에헤, 우리 차례군. 크크. 1 더하기 1는 2. 2, 2. 2가 Y를 때립니다. 그리고 B가 M을 막아주고, 그리고 2가 이 윗발 2 사이, 밑발 2 사이. 에헤, 나에게 이빨총이 있다. 받아! 어? 뭐? 하! 하. 위험해! 미안해! 미험해! 자. 아! 아! 야! 아니, 이 우는 거 좀 봐. 자, 다음. 칭, A, E, I, O, U, L, 뭐야? L 왜 거기에 있어? 에, 변신해서 간다? 우리 이제 이렇게, 아! 아! 바이크, E, 오토바이 아니야? 바이크면 오토바이지. 와, 나도 가자! 우리 이제 어떡하죠? 으아! 어쩔 수 없네. 그냥 가자.
자, 추락하는 것을. 자, 더한 원, kill, which, one, three. 뭐야, 이거 마그마 공격.
J.
화염 공격이네요. 와. 뭐야, 뭐야. F 동굴? 완전 사악한 L이었어. L이 6을 던지네. N. 아. 자, 여기서 변신. 변신. 그때 1이 레이저를 뿜기. 뭐야? 여기 동굴 밖으로는 위험해. 네. 자, 뭐야? 어? 이게 뭐야? 치. 아, 뭐야? 하하, 나는 테마자다. 나는 이 말이다. 다 비켜, 다 덤벼. 넌 용서하지 않겠다. 자, 본실살. 아빠 나 못속이 못지. 어떡해? 아, 너무 실망이다. 아, 우리 애기를 버리다니. 뭐야? 아빠야. B, G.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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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이게 뭐야? 아, 한번 눌러볼까나요? 여기구나. 아, 빨리 빨리 가자. 지금 더해! 3, 1. 기게. 안 돼! 안 돼! 그러지 마! 그거, 와, 안 돼! 깨. 뭐, 마이너스가 돼버렸네? 그럼 빼주면, 캐! 와, 이거 뭐야? 어, 뭐야? 어? 어떡해. 와, 미야! 어? 가지마. 이, 싫어. 애는 주인공이지만 넌 배신자야. 안 돼, 가지. 이대로 제대로 한다. 3, 저기 1. 이번에 제대로야. 우와. 나는 4 가시뱀이다. 가시뱀! 햄쳐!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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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으아! 으아, 이거 반칙이지! 구하기 위해 출동! 핫! 하나! 어, 와! 저. 장애물이 있어도 소용없어! 이거, 싫어. 와, 어떡해. 와! 어? 아, 뭘까나, 저. 안 돼, 내 개성이! 걱지마, 나에게 좋은 마법 있어. 뿌리를 심기! 하하, 간다! 자, 간다! 아, 잠깐만! 제발! 으아, 안 돼! 이런, 망했어. 우와! 안 돼, 내 애기가! 애나, 내가 어떻게 좀 해볼게! 안 돼. 아, 5 to be gone. 여러분, 잠깐만요. 여기 5는 뭔가 뭐 벌레진 않아요? 그렇게 가끔 하네요. 오늘은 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